자, 이번 시간에는요, 기울기는 탄젠트와 동일하다라는 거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자, 먼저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그래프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함수식이 있습니다. Y는 여기가 ax 플러스 b라고 할 때 이놈의 함수식을 한번 찾아보자는 거죠. 자, a가 여러분 뭡니까? A가 뭐예요? 기울기라고 하죠. 기울기. 이거 2학년 때 배운 거예요, 여러분. 자, 기울기 a는요, 어떻게 구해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입니다. 여기다가 일단 저거 좀 추가해 볼까요? 여기가 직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2입니다. y좌표가. 그 다음에 여기가 30도. 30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울기 들어갈게요. 자, 기울기라는 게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뭐냐라고 하시면, 잠깐만 개념 잡고 갈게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요. 여기가 2라고 할 때 x의 증가량이 뭐예요? 여기서 x만큼 증가한 거, x만큼 증가한 거 얼마큼 증가했어요? 마이너스 3만큼 증가했나요? 아니죠. 좌표 평면에서 3만큼 이동했잖아요. 여기는 2만큼 증가했고요. 이해되셨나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x의 증가량이 얼마? 3. y의 증가량 얼마? 2. 그래서 기울기 a는 3분의 2라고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렇게 구하는 것도 기울기 딱 구해보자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분의 지금 이거죠. 자, 그럼 여기도 봅시다. 기울기를 구하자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 아닌가요, 여러분? 맞죠? 밑변분의 높이네요. 밑변분의 높이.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밑변분의 높이? 탄젠트를 구하는 공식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때 기울기는 밑변분의 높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기 때문에 이거는 다 기울기는 탄젠트와 동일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볼까요? 자, 그럼 이걸 먼저 식을 세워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가 sin 30도죠. 여기가 30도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죠. 얘가 높이에요, 높이. 여기가 빗변이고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탄젠트.
탄젠트 30도는요? 얼마요? 여기를 지금 모르잖아요. x. 그죠? x라고 놓읍시다. x분의 2네요. 탄젠트 30도. 근데 우리 여러분, 우린 탄젠트 30도를 알고 있잖아요. 3분의 루트 3이라는 거. 자, 그럼 이렇게 크로스 대각선으로 곱하면 얼마예요? 루트 3x는 6이네요. 그럼 x는 루트 3분의 6. 그러면 또 이거 유리하면 3분의 6 루트 3이니까 약분까지 해볼게요. 2분의 루트 3이라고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2분의 루트 3이에요? x죠? 여기가 2분의 루트 3입니다. 자, 근데 최종적으로 이거를 구하라고 하니까 y는 얼마예요? 기울기. 이놈이잖아요. 이놈분의 이놈. 그러니까 뭐예요? 당연히 그냥 그대로 써버리면 탄젠트 30도를 알고 있잖아요. X 플러스 y의 절편 플러스 2라는 답을 최종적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해되셨죠? 기울기는 탄젠트와 동일하다. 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기울기인데 그게 지금 무슨 소리냐? 밑변분의 높이라는 탄젠트를 구하는 공식과 동일하기 때문에 기울기와 탄젠트는 동일하고 놓고 푸시면 됩니다. 자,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x절편이 마이너스 4이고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의 크기가 45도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직선의 방정식이네요. 여기 40, 여기가 그러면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구해도 되는데요, 여러분. 이거 너무 쉽네요. 여기도 45도죠? 여기는 얼마입니까? 얼마큼 이동했어요? 4 이동했잖아요. 그럼 여기는요? 1대 이거 직각이잖아요, 여기. 그럼 여기 당연히 4죠. 그럼 여긴 당연히 얼마예요? 4루트 2죠? 끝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예요? 얼만큼 이동했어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4분의 4, 1이죠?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잖아요. Y는 X 플러스 Y절편 4. 끝입니다. 근데 여러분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이렇게 푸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문제에서 시험에서 이렇게 나오면 풀어도 됩니다. 특수비도 이렇게 계속 쓸 수 있는 데가 있으면 되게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풀었던 것처럼 한번 풀어볼까요? 자, 그러면 이놈을 바라본 상태로 탄젠트를 생각해 봅시다. 탄젠트 45도. 탄젠트 45도 외우셨나요? 자, 1이었죠? 자, 그럼 탄젠트 45도는요, 얼마예요? 이거분의 이거니까 이걸 x라고 놨을 때 이거는 4잖아요. 맞아요? 그럼 4분의 x는 1이네요. 자, 그럼 x는 얼마예요? 1이네요. 찾았네요. 자, 여기가, 4네요. 4, 여러분. 4네요. 여기가 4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럼 뭐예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얼마입니까? 1이죠? 1이잖아요. 자, 그러면 y는 x 플러스 4라고 쓰면 됩니다. 왜? 기울기가 1이니까, 플러스 1이니까 안 쓴 겁니다. 1은 생략하니까. 자, 이해되셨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